트로트 음악 시장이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는 말이 이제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김용빈이 있습니다. 올해 추석 케이비에스 특별 콘서트에서 펼쳐진 그의 무대는 말 그대로 전설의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공연 예고가 뜨자마자 단 일 분 만에 삼천 석 전석이 매진되며 방송계와 팬덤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지요. 정말 가능한 일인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이름 세 글자는 이미 트로트계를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날의 공연장은 눈부신 조명 아래 기다림 끝에 만난 팬들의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김용빈이 무대 위로 걸어 나오는 순간 석 곳곳에서 들려온 함성과 눈물이 한데 뒤섞여 음악이 아닌 감동의 파도가 몰아쳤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 짧게 이 무대는 저 혼자가 아니라 과 함께 만든 무대입니다. 라고 말했지요. 그 한마디는 삼천 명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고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에도 불을 지폈습니다. 케이비에스 관계자는 이런 반응은 전례가 없었다. 생방송 전부터 서버가 마비될 정도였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김용빈 콘서트 실시간 티켓 전쟁, 마이너스 일 분 매진의 신화, 김용빈 효과 등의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올라왔고 유튜브 클립은 공개 하루 만에 삼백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는 세대를 잇는 다리다. 이 시대에 태어나 김용빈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는 게 행운이다. 라며 눈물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여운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측은 방송 후 재방 요청이 쏟아지고 있다. 고 밝혔으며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는 김용빈 콘서트, 추석 트로트 대명사, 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 이처럼 단 한 번의 무대로 수많은 사람들의 명절을 따뜻하게 물들인 김용빈의 존재는 이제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약속이자 시대의 정서가 담긴 서사였습니다. 음악으로 위로하고 무대로 사랑을 전하는 그의 진심은 모든 세대를 감싸 안았습니다. 트로트의 온기가 다시금 전국을 뒤덮은 지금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트로트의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다. 연휴의 전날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 홀 앞은 이른 아침부터 인산인해였다. 아직 문이 열리기도 전인데 수백 명의 팬들이 김용빈의 이름이 적힌 응원봉과 플래카드를 들고 줄을 서 있었다. 어떤 팬은 포천에서, 또 다른 팬은 부산에서 밤기차를 타고 올라왔다. 마이너스 일 분 매진이라 인터넷으로는 못 샀어요. 그래도 혹시나 현장 취소표가 있을까 해서 새벽부터 왔어요. 라고 말하며 떨리는 목소리를 내는 팬의 얼굴에는 피곤함보다 설렘이 가득했다.
공연의 문이 열리고 조명이 꺼지는 순간 객석은 숨을 죽였다. 이어 무대 위 대형 엘이디 화면에 김용빈의 실루엣이 떠올랐다. 흰 정장과 은빛 마이크, 그리고 고요하게 미소 짓는 눈빛. 그가 첫 곡으로 선택한 노래는 바로 사랑은 흘러간다 였다. 단 한 소절이 울려 퍼지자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 나왔다. 방송 중계 카메라가 팬들의 눈가를 비췄을 때 많은 이들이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무대의 감정은 한층 더 깊어졌다. 두 번째 곡 내 마음의 바다에서는 그의 보이스가 조용히 울려 퍼지며 홀 안의 공기를 가득 채웠다. 객석의 숨소리마저 음악의 일부처럼 느껴질 만큼 그의 무대는 완벽한 몰입을 이끌었다. 케이비에스 음악연출팀의 이정훈 피디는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다. 감정선, 무대 구성, 조명, 보정까지 모든 게 한편의 드라마 같다. 라고 극찬했다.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추석 특집 메들리였다. 고향역, 사랑님, 홍도야 울지 마라 등 트로트의 정수를 담은 명곡들이 새롭게 편곡되어 흘러나오자 객석은 하나의 거대한 합창단이 되었다. 김용빈은 무대 끝에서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이 저의 가족입니다. 라고 말했고 들은 그를 향해 수천 개의 푸른빛 응원봉을 흔들었다. 그 장면은 방송 화면을 통해 전국에 생중계되며 추석 연휴 최고의 감동 장면으로 꼽혔다. 방송 직후 케이비에스 공식 유튜브에는 댓글이 폭주했다. 이런 감동은 처음이에요. 과 함께 보다가 다 같이 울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위로 그 자체예요. 단 몇 시간 만에 십만 개가 넘는 좋아요가 달렸고 김용빈의 이름은 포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식했다. 공연 이후 인터뷰에서 김용빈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마이너스 일 분 만에 매진됐다고 들었을 때 믿기지 않았어요. 그건 저의 힘이 아니라 함께 걸어온 팬 여러분의 사랑이 만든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마음을 잊지 않고 노래로 보답하겠습니다. 그의 말은 겸손했지만 그 속에는 무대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담겨 있었다. 팬클럽 러브빈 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무대 장비가 철수되는 순간까지 팬들은 김용빈 사랑해요 를 외쳤고 일부 팬들은 공연장 주변에 간식을 나누며 서로의 감동을 공유했다. 이 사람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예요. 라고 말하는 팬의 눈에는 아직 눈물이 맺혀 있었다. 방송계도 그의 영향력을 실감하고 있다. 케이비에스 예능국 관계자는 김용빈의 무대가 나간 날 광고 문의가 폭주했다. 그는 이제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국민적인 예능에서도 중심에 설 수 있는 아티스트다 라고 말했다. 실제로 이후 여러 방송사에서 김용빈을 섭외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으며 업계에서는 그의 출연이 시청률을 보장한다 는 말까지 나왔다. 또한 그의 공연은 음악 산업 전반에도 변화를 일으켰다. 한 음반 기획사는 김용빈의 콘서트가 성공하면서 트로트 음반의 예약 판매가 두 배로 늘었다 고 전했다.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트로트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고 있으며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감성음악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특히 감동적인 장면은 엔딩 무대에서 나왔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준비한 신곡 달빛이 내린다를 첫 공개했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 위에 얹힌 그의 목소리는 마치 달빛처럼 부드럽게 마음을 비췄다. 그는 노래를 마친 뒤 고개 숙여 인사하며 말했다. 추석의 달빛 아래 여러분의 마음이 따뜻하길 바랍니다. 그 한마디에 객석은 다시 한번 눈물바다가 되었다. 공연이 끝나고도 사람들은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 무대 뒤로 사라진 김용빈의 이름을 부르며 여전히 박수를 보내는 팬들. 그리고 그 박수 소리 속에서 느껴진 건 하나였다. 트로트는 아직 살아있고 김용빈이 그 중심에 있다. 방송 삼 일 후 각종 매체들은 김용빈 신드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한 곡이 가족의 대화 주제가 되었다. 할머니, 어머니, 손녀가 함께 보는 유일한 프로그램이 김용빈 무대다 라는 글들이 잇따라 올라왔다. 세대를 잇는 감동, 그리고 진심으로 노래하는 한 남자의 힘. 그것이 바로 이번 추석, 대한민국이 다시 트로트의 열기에 빠진 이유였다. 추석의 밤, 김용빈은 노래로 사랑을 전했고 팬들은 눈물로 화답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세대를 잇는 감동의 축제였다. 음악이 가진 위로의 힘, 진심이 전하는 울림, 바로 그것이 김용빈이 존재하는 이유다.